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이 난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이 나고 20리 못 가서 불한당 만나고 30리 못 가서 되돌아오는 나의 어야 어야 더 어야 내 사랑아
아, 소리 너무 좋다.
왜 생겼나 왜 생겼나요 다지 곱게도 왜 생겼나 왜 생겼나 왜 생겼나요 다지 곱게도 왜 생겼
랩을 약간 이런 식으로 새로운 거 할 수 있을 것 같긴 하지.
사람의 간장을 다 녹여낸 어야 나
손이 갔어요. 버튼에 손이 갔어요.
하늘이 맺어준 우리네 인연 행복한 마음으로 살아가자.
돌아야 됩니다.
앵어야
라디오 역시 라디오.
방아로다. 에행어야 어야 너 어야 내 사랑아. 에행어야 어야 너야 내 사랑아. 에행 어야 어야 너야 내 사랑아.
과연 all turn이냐? Three turn이냐?
에행어야 어야 너야 내 사랑아 내 사랑아.
아! 야, three turn. 아, 너무 좋다.
사실 제가 막 국악에 대해서 많이 아는 건 아니지만 뭔가 일반 그냥 우리가 많이 흔히 듣던 국악 느낌이 아닌 거예요.
보통 경기민요, 서도민요, 남도민요 이렇게 있는데요. 이북 지방에 그래서 북한 지역의 민요예요. 황해도, 함경도 지역의 민요인데요.
그럼 혹시 출신 고향은 어디신가요?
저는 안양 사람이에요.
아니요, 안양이에요?
<laughs> 네, 맞아요. <laughs>
아, 동양 사람이었네.
네.
<laughs> 동양 사람.
장산곶 마루에.
네, 저는 서도민요를 전공하고 있는 24살 조예결이라고 합니다.
저는 퓨전 국악을 하고 있는데 국악이 가진 한국의 그 애환 같은 거를 조금 더 대중들이 익숙하게 예를 들면 레트로 음악이라든지 아이리시풍으로 편곡을 하고 있어요.
일반 보컬 분들이랑은 좀 다른 장르잖아요. 보이스 코리아에서는 한 번도 뵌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사실 가장 기대되시는 참가자분들이 국악하시는 분들이에요. 항상. 진짜 감정 있는 곡을 불렀을 때 그 감동이 말도 못합니다. 그걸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맞아요. 제일 늦게 도셨어요.
제일 늦게 도셨어요.
아니 그러니까 제가 제일 늦게 돈 게 아니고 안 도는 척하고 있다가 돌으려고 그랬는데 둘이 돌아서 너무 당황했어요.
옆에 눈치 있게 보시더니
정말로.
저희는 정말 호기심이 생겨서 네, 도는 거거든요.
나도.
호기심으로 돌았어요?
네. 왜냐면 저 목소리를 따가지고 음악을 만들어 보고 싶을 정도.
샘플링 해보고 싶죠.
네, 샘플링을 해보고
세다, 세다.
그쵸.
싶은.
아, 왜 여기서 비즈니스라고 그래요?
정도예요. 아니요.
꼭 콜라보하는 사람을 구하는 게 아니고요.
같이 재밌는 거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요.
저희가 정말 재밌는 걸 만들 수 있도록.
고맙습니다.
오히려 같은 팀이면 받을 돈도 잘 못 받아.
그런 게 어딨어요? <laughs> 뭔 소리예요?
오히려.